아름다운 미소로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아주 멋있는 스타일로 하나, 둘, 셋.
내가 이쪽?
하는 분 아니고 그
아,
아,
프놈펜에서 또 사는 분인데 한국 분 만나서
아, 네네네네.
아, 어떻게?
그래서 그 한국 드라마를 인기가 많고
어, 땀이 났네. 음,
음,
케이팝도 인기가 많고.
Thank you.
아,
시바.
아, 아닙니다. 시바시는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This is my 유튜브 유튜브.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유튜버입니까?
예, 유튜버예요, 유튜버.
조, 조금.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국 이름으로는 수지라고 합니다.
수지.
제가 그 한국어는 여기서 그 캄보디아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할 때는 좀 서툴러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너무 잘하세요.
어, 아닙니다.
너무 잘하세요.
근데 여러분 위해서 뭐 아주 즐거운 여행하기 위해서 최선 화이팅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조심하십시오.
네.
오케이, 반갑습니다.
아름다운 미소.
아니, 아름다운, 아니, 여기 찍혀 나오나? 어? 티켓에 찍혀 나오나?
그러지 않, 아, 찢겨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 찍혀 나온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잊어버리시면은 예.
네, 큰일 나요?
가시고요. 그리고 가무리는 여기 그 어떤 인도 남자가 여기 그 배를 타시고 여행할 때는 남는 거는 사진밖에
네. 사진 하나에.
<laughs>
그래서 많이 찍으시고 <laughs> 다른 스타일로 아주 멋지는 예 다른 여러
네.
합장을 해, 합장.
여러 스타일로.
하나, 둘, 셋.
저도 찍는 거 좋아해서.
아,
아, <laughs> 같이 찍어요, 많이. <laughs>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나무 뿌리를
지금까지는 날씨 아주 괜찮다.
음, 음.
네.
이 초반 한두 문만 지났는데도 너무 멋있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네.
여기는 late 십이 century. 여기 뭐
아, 십이
아, 십이 세기
둘에
세기 말.
말.
여기는 뭐 약 오십 분 정도?
좋습니다.
음.
보는 그대로예요.
<laughs>
오케이. 좀 있어서 저쪽에 연구 같은 것도 들어가고.
어.
예, 예, 가운데. 아름다운 미소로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찍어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마음에 안 드시면 제가 다시. <laughs> 예, 사진을 찍을 때마다 아주 뭐 여러 스타일로 <laughs> 장애인 되어서 여기서 뭐 전통 악기 같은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음.
거를 합니다.
음.
여기.
어느 쪽에는 선한 신. 자,
오른쪽.
이게 선한신?
오른쪽은 이것 선한 신,
네.
어.
저쪽에 악신.
네. 아, 아, 악신?
아, 어떻게 뭐 정답인지 안으로 들어갔을 때도
아.
아.
뭐 조각상이 있습니다.
네.
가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
저희 프놈펜 박물관에 갔는데 솔직히 거기 가는 것보다 뭔가 여기 전체가 다 박물관인 느낌이어서 여기가 훨씬 좀, 예, 감명이 깊네요.
아, 예, 예. 버스 어.
깊네.
머리를 조심하세요. 여기 이렇게 물은 링갑에서 불려서 흘린 물은 신성한 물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물을 얼굴을 닦으시면은 씻으시면은 좋은 것들이 생길 거라고 믿습니다.
음.
아, 좋은
어, 지금, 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어.
하나, 둘, 셋. 다른 스타일로 하나, 둘, 짠 같은 거를 넣고 과일 같은 거를 넣습니다.
아.
바로 태워서 기도합니다. 이렇게 바나나 이렇게 한 손 같은 거를 넣고 이런 식으로.
음.
오케이, 여기 혹시 잘 봅니까?
뭐 가볼래?
아.
저기 뭐 있나? 사람들 진짜 저기로 가냐?
아, 네. 지금 보시는 게 답니다.
그때 당시는 여기 건물 신성한
여기가 프레칸이라는 곳인데요. 프레칸이라는 공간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한 공간, 칸이 이제 칼이라고 저는 들었는데 칼을 보관하는 장소라고 합니다. 이 바깥쪽에서 보시면 옆에는 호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런 공간이죠.
꺼드리겠습니다. 아주 멋있는 스타일로 하나, 둘, 셋.
내가 이쪽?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또 자유시간 또 필요하시는 분.
괜찮습니다.
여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원.
도서관이었다는 게 신기하다. 근데 너무 멋있다. 아, 그래서 책을 들고 찍으신 건가?
아.
아, 아,
제가 아는 분 아니고 그냥 프놈펜에서 또 사는 분인데
아.
아, 네네네네.
한국 분 만나서 그래서 한국
아. 어떻게?
어, 땀이 났네.
드라마를 인기가 많고
음,
음.
케이팝도 인기가 많고.
Thank you.
왜냐? 어, 냠나요?
김치.
김치.
아,
알았어, 알았어. 자, 자, 텔레그램 파. 이거 탑 냠. 어, 먹고.
Is it okay to upload YouTube?
유튜브, right? It's okay?
어.
It's okay?
Yes.
아,
Okay.
오케이.
Sure, sure, sure. Oh my God.
My YouTube. <laughs> 홍보, 여기서 홍보해야지.
No internet here.
오케이.
Yeah, but I Oh yeah, just tell me channel name.
네.
Thank you.
<laughs> 채널 홍보했다. 채널 홍보.
그러니까. 벌써 몇 명이야?
아. 어, 이런 데가 그냥 다 멋있어.
어, good. 나는 만족. 그러면 뭔가 거- 여기를 먼저 방문하고 그
그 다음에 프놈펜 가는 게.
예.
박물관에 가는 게 좀 더. 음, 음.
음.
첫날에는 앙코르 박물관.
아, 박물관을 먼저 가고,
음.
예, 먼저 가고 여기 와서
아, 거기는 설명이 좀 돼 있나 보다.
음.
예, 예. 같은 것도 있고.
그럼 거기서 설명을 보고 여기 와서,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
근데 우리 투어를 왜 하는지 알 것 같아.
아,
너무 시원해.
아이가 마하인
뭐 직접 발로 걸으면서 하는 것도 좋긴 한데
어,យើង មិញមិញ អីទៅ ក៏បាយនេះឡើងទៅ បាយទៅ ក៏បាន បាច់បត់នៅ វិញ
할 수야 있으나.
굳이 서서 고생하지 않아.
អឺ បាទ បនតា ដើរទៅច្រាស់គេវិញ
그리고 어제도 말했지만 앙코르와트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지금 메인 일정이기
그렇지.
ខ្ញុំក៏ ថតច្រើន ថត ល្អ
때문에 돈을 아끼지 않았어요. 근데 투자한 만큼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
ជ្រើ រៀបគាត់
다리가 있네. 모자 써야겠다.
어, 필수.
នៅបងមើលឲ្យសិន 이렇게 사원 앞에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 예.
음.
이장판을 감싸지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 용이 뒤얽히다 라는 뜻을 가진 곳이고요. 기우제를 올리는 곳이기도 한데 어, 그렇게 실제로 아직도 이렇게 제사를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을 합장하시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기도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시 인사하고
음.
어? 아, 그래? 왜 그?
저 축하드립니다.
아, 아유, 아유, 갑자기.
그리고 이 사원은 색깔이 아침, 점심, 저녁에는 색깔이 조금 다릅니다.
음.
왜 햇빛을 맞아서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거
음.
네.
찍고 싶은 분이 계시면 여기 지금
돌계단보다 나무 계단이 더 위험해 보이는데?
와, 겁이 아예 없어버리는. 아, 밥 먹고 나니까 확실히 훨씬 더 괜찮다.
어. 앙코르와트 중에서 아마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곳이 흔하지 않을 것 같아. 여기가 굉장히 가파르고 진우는 여기서 오줌 쌌거든요. 끝에 가서.
진짜 저기선 진짜 와.
<laughs> 여기도 갈 수 있으면은 저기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여기는 솔직히 엄홍길 대장님도 <laughs> 아, 저 나 그러니까 저게 왜 무섭냐면
에이, 아, 겁이 없는 게 아니라.
정말만 책 그, 갖고 하셨잖아요.
<laughs> 뭐라고 하는 거야?
아이 아이스크림 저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그 사람인데?
성대모사, 아 죄송합니다. 뭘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지 그런 건 디엠으로 부탁드릴게요.
아이스크림 한번 해주세요. 아이스크림. 다음이
아이스크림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하나도 아 이건 좀 안 좋아.
매번
네.
네,
어, 코끼리다. 시바.
아, 아닙니다. 시바시는
<laughs> 시바신이 타고 다니는 거 아닌가?
아닙니다. 시바시는 <laughs> 타고
이 건축 양식은 힌두교인데 안에 있는 거는 불교인 거예요.
예. 아, 예, 예. 힌두교 사원이시고, 예, 사원인데 십육 세기는 소승 북조로 바뀌면서 그래서 저쪽에 있는
힌두교 사원인데.
아,
음,
부처님이 넣습니다.
나중에 들어오게 됐다.
예, 그래서 보니까 저쪽에 받침이 이렇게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코끼리가 사탕수수 먹으니까.
예, 예. 그래서 아, 아니요.
얘가 가져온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먼저 가셔도 괜찮습니다.
예, 좋습니다. 언제나 와주세요. 첫 번째 놀러 갔던 사원 같은 양식인데 프레칸 놀러 갔을 때도 이런 양식도 있습니다.
음.
그거는 마이완 양식입니다.
음. 나이원이.
예, 이 사원은 십이 세기부터 예, 여기 뭐 가, 아까 그 첫 번째 놀러 갔었던 멍멍.
음, 마중을 나왔네.
한국에는 멍멍 부를 때 이렇게 멍멍 하는데 여기는
<laughs>
아,
이렇게 합니다. 소리가 다르, 네, 다릅니다.
음, 진짜
그처럼 소리도 있고.
밀림에 온 듯한 느낌입니다.
네.
진짜 어떤 그런 신전을 찾아서 탐험하는 느낌이라서 가이드 없이는 여기에 진짜 한 서너 번 온 사람이 아니라면 가이드 없이는 정말 길을 잃을 정도로 엄청 넓고 엄청 다양하고 또 복잡해요. 이런 게 인위로 만든, 인위로 만든 거지만 최근에 만든 인공 구조물이 아니라
아, 있는데 지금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는 나무 뿌리 있고 여기 자신의 근거도 괜찮고.
아, 와,
어,
나무가 완전 세월에 따라서 이걸 완전히 먹었다고 해야 되나? 저 시간이 그대로 느껴진다.
하나, 둘, 셋.
점점 말이 없어져. 컨디션은 백 퍼센트 중에 몇 퍼?
백 퍼센트죠?
오, 호기롭네. 이 나무는 쓰러져가지고 그 위에 또 나무가 자랐어.
음, 와.
와.
나무 뿌리가 어떤 어떤 분은 마지막 포인트라서 찍고 차를 탑승하시고.
아, 네.
괜찮으세요?
아, 지금 아주 이 내부 환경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떤 환경?
이 시원한 차량 환경, 이동 환경이죠.
이 온도.
이 공기, 이 온도, 이 습도.
냉.
깜뽕 블록. 깜뽕 블록이라고 예, 깜뽕 블록.
깜깜룩. 깜깜블록.
깜뽕.
예.
동남아에서 가장 큰 호수라고 합니다. 보트를 타는데요. 제가 이번에 뭔가 보트를 많이 타게 되네요. 동남아에서 가장 큰 호수가 캄보디아에 있고, 좀 모터보트를 타고 갔는데 이제는 쪽배를 타려고 해요. 저는 이 호수를 사실 크게 기대하지 않았는데 진짜 여기에 삶 그대로를 느낄 수 있는, 와, 굉장합니다.
어.
한 번쯤 올만하다 진짜. 와, 너무 신기하다. 근데
온몸으로 느껴버린.
자관이 다 여기 내려. 타면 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꽉 잡은 거 보세요.
빠지면 죽음이다.
안 죽어.
캉 사망이다. 캉 사망.
여기 허리까지밖에 안 온대.
로하.
<laughs> 이거 찍어드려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이거 찍어드릴게요.
하나,
이렇게
정열적인 모습.
저희를 담기 위해 정말 노력해주시는 가이드님, 진짜 정글에 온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정글이에요.
정글이래요. 정호는 참 그 산통을 깨는 말을 자주 하는 것 같습니다. 구독, 구독해 주시고요.
해주시고.
어이구.
아직 긴장감이 안 풀리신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럼요, 그럼요. 왜냐면 이게 자칫 중심을 잘못 잡았다간 한쪽으로 쏠릴 것 같은. 눈부시게 아름답죠.
네, 좀 조용히 해주세요, 선생님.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아요.
편의점도 있네.
한 번 더 할게요.
신기하다. Thank you.
Thank you.
아, 예. 저 저거 한 번만 봐도 될까요? 너무 예쁘다.
어, 이런 바가 있네.
그래서 진짜 인생샷 건져야 되겠다.
여기 앞에서 안 계시거나 뭐
음. 네.
겁이 없어요, 지금. 이건 진짜 썸네일이야, 정호.
그래?
어.
아, 노을 있을 때 딱 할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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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봐봐.
지금은 선셋을 보고 있습니다. 상인이 오셨어. 그냥 끝까지 가, 괜찮아.
조금 조금 뒤로 이제 어허 그냥 아무것도 그냥 생각 쓰지 말고 하나 둘 셋.
어, 최대한 가, 최대한. 맞아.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와, 어, 근데 진짜 좋다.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삶을 포기하신 분 같습니다.
어떠세요, 지금 기분이?
지상 낙원이 있다면 여기지 않을까.
<laughs> 뭐가 제일 좋으세요?
아무래도 쪽배 탔던 거.
쪽배 탔던 거?
네.
아, 진짜?
네.
거기 제일 무서워했잖아.
무서웠지만 그 보는 그 한 번도 인생 살면서 그런 그 풍경을 뭐 영상으로는 봤지만 딱 제 육안으로 본 거는 그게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뭐 다 너무 좋았고, 이번 동남아 여행에서 가장 기대하고 메인으로 뒀던 곳이 이제 앙코르와트 투어인데, 그리고 또 제가 노을 보는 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사원을 배경으로 노을을 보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제가 제일 기대하고 좋았던 것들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벅차고, 그리고 지금 약간 보트 위에서 어떻게 보면 프라이빗 투어잖아요.
그렇죠.
프라이빗 투어를 함으로써 좀 시간을 자유롭게 이렇게 여유롭게 쓸 수 있고, 또 제가 언제 이렇게 보트 위에 앉아가지고 친구와 함께 이런 또 시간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하늘이 점점 예뻐져요 지금.
투어 일몰.
투어 정말 추천하고, 이십 대 마지막이지 진짜로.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잖아.
아 정말 어렸을 때는 난 스물아홉이라 그러고.
나도 스물아홉 살이 되면 뭔가 그냥 안정적이든 멋있는 거든 다 뭔가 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아,
근데 안정적인 직업이나 혹은 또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더라도 그 상황에서 또 불안한 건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그치. 삼십 대가 먼저 된 형 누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를 거 하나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나한테 개인적으로 앞자리가 바뀐다는 좀 느낌이 많이 다를 것 같긴 하거든.
아 맞아, 막연한.
어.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딱 도착해서 신나가지고 사진을 진짜 많이 찍고 <laughs> 이게 사진도 찍는 게 은근히 그 좀 체력 소모가 되는 게 어, 올라가 봐, 저기 가봐, 이거 해봐 이렇게 <laughs> 디렉팅이 좀 많다 보니까.
뒤로 갈수록 근데 이것도 맞아야지. 잘 맞아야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안 맞으면 아 이제 힘들어 가자 이렇게 되는데 어 이제 좀 낭만 바사삭.
짜증 내는 순간 또 이게 그렇지. 다행히 그런 부분은 저희가 <laughs>
<laughs> 우리 남는 게 사진이다라는 거에 동의돼서
동의해요.
저 그 여기 팁 드리고 싶은데 좋은 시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한번 전해주시면 다음에 한국인 오면 더 잘해주시라고.
어, 예. 아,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그 팁 장안에 អរគុណច្រើនហើយពេល ចឹងហើយ ញ៉ាពេលក្រោយទៅជាចាហើយ បងអរគុណ ច្រើន ចា អរគុណច្រើន អរគុណ បាទស្ងៀរអរគុណច្រើ ន ចាហើយ ពេលទឹកហ្នឹងហើយពេលក្រោយទៅទឹកបរិយ
네, so, and 예, 제가 못 드려. <laughs> Really, thank you. 네. <laughs> 어, 끝. 가끔 여기 이거 우리 차인가? 어디 갈까? 내가 보기엔 여기 여기.
아, 여기였잖아.
어, 여기 또 어, 똑같은 데네. 어.
Hello, how are you?
Hello. 어, 글로 가자 여기. 어. <laughs> 괜찮지? 어. 그, 여기 괜찮아? 와, 사람들이 꽉 차 있어. 너무 멋있다. 와. 어떻게 보면 제일 한적하게 보이는데. 네. 지금도 잘하시고 그때도 잘하시고. 어휴, 모르겠다.